너희들이 배운 레슨들은 다 무시할 수 있어야 돼. 너희들이 그걸 무시할 수 있어야 일단 오늘 제일 중요한 걸 할 수 있어. 그게 뭐냐면, 이쪽으로 와봐. 다들 여기 딱 모여봐봐. 자, 어제 비 왔을 때 사실 만약에 코스 나갔으면 이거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도 축축한데, 우리가 지금 뭐 할 거냐면 다 7번 아니면 8번을 가지고 한 명 한 명씩 들어와서 계속 칠 거야. 그래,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너희가 만약에 오늘 아침에 코스에 도착해서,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한국에서 모든 시합 나갔을 때 지금 내가 알려주는 거를 생각하면서 워밍업을 하고 칠 때도 쳤으면 좋겠어. 자, 오늘 같은 날 딱 코스에 도착하면 일단은 내가 가르쳐줬던 너희들이 배운 레슨들은 다 무시할 수 있어야 돼. 너희들이 그걸 무시할 수 있어야 일단 오늘 제일 중요한 걸 할 수 있어. 그게 뭐냐면, 축축한 날, 이렇게 밟으면 물이 나올 수도 있는 날, 너희들이 뒷땅을 치면 안 돼. 그냥 그거 하나는 오늘 하루 종일 피해야 되는 거야. 테스트 나가고 뭐 예선 나가고 하면 뒷땅이 나오면 그냥 한 샷 페널티라고 보면 돼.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스윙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주면, 우리가 당연히 뭐 어떤 사람은 지금 뭐 밟는 것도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오른팔 이렇게 하고 있고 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아까 말했듯이 컨택이잖아. 그럼 컨택을 확보할 때 어떤 생각으로 쳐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너희들이랑 다 조금 조금씩 해볼게. 자, 일단은 여기에 들어갔을 때 얘기한 것처럼 백스윙 때 어떤 모양이 나오고 너희들이 뭐 넓게 들어오고 이런 것들에 집중하기보다는 일단 컨택을 확보해야 되면은 몇 가지 생각이 필요해. 그 중에 가장 큰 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일단 머리가 떨어지면 안 돼. 머리가 떨어지면 내가 뭔가 조정을 해야 되고 그만큼 뒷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생기니까 너희들이 그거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머리가 안 떨어지면 여기에서 힙이랑 팔이랑 가슴이랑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잘 타이밍을 맞춰서 움직여야 돼. 백스윙 갔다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때 타이밍이 안 맞게 되면 여기에서 뭔가 또 열리고 닫히는 게 있을 거니까 백스윙 모양보다는 그 타이밍에 맞췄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두 가지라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 세 가지네. 세 가지인데 여기에서 한 가지는, 연서가 일로 와봐봐. 여기 와서 채를 이렇게 잡고 내 머리를 딱 이렇게 기준으로 만들어 봐봐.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딱 보면은 너희들이 여기에서 머리 안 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에 맞을 때 머리가 어떻게든 이 샤프트보다 왼쪽으로 가는 느낌을 가져줘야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컨택이 좋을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너희가 여기에서 그거 신경 안 쓰고 조금이라도 뒤에 남을 때 오늘의 특징이 뭐야? 살짝만 뒷땅 맞으면 땅바닥이 말라있는 그런 날은 살짝 뒷땅 맞아도 튕겨서 공으로 들어가겠지만 지금 같은 날은 여기에 딱 맞으면은 축축해가지고 팍 채를 먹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정리해주면 첫 번째는 머리 떨어지지 말기, 두 번째는 가슴이랑 골반이랑 손이랑 다 같은 타이밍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기. 나는 어떤 생각하냐면 예전에 디셈보 보면 딱 이렇게 해서 묶어가지고 이렇게 다니거든. 펀치샷 느낌으로. 그렇게 스윙을 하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앞에서 라인을 그렸을 때 여기에서 백스윙 갔다가 이쪽으로 넘어지는 게 하나도 없고, 너희는 오히려 이 가슴, 이 무게 중심이 공보다 왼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보여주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딱 저공 나오게. 젖은 날 딱 연습장에 도착하면은 너희들의 생각의 전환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내가 지금 훈련 와가지고 계속 너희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생각의 전환인 것 같아. 너희들이 생각의 전환을 상황별로 할 수 없으면 그러면 시합에서 스코어가 안 나고 딱 그냥 어느 특정 시합, 어느 특정 뭐 계절에 그때만 잘 치고 나머지는 못 치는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도 그렇지만 포인트 레슨 하다 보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 그러니까 뭐 7, 8월쯤에 몸 풀리면 잘 맞는데 3, 4월에 특히 스코어 안 나온 사람들이 있어. 추운 날. 왜냐면은 추운 날 스윙 다 안 나오는데 그 스윙을 계속 배운 걸 해보려고 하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연서부터 나와서 라이 좀 애매한 라이 줄 거야. 그래서 여기서 미션은 굉장히 심플해. 뒷땅만 안 치면 돼. 내가 지금 일단은 똑바로 치라는 것도 아니고 멀리 치라는 것도 아니야. 뒷땅만 안 치면 되고, 내가 지금 말한 세 가지 집중해서 튀어나가면서 힘 통일시키고. 그렇지. 당선. <laughs> 당선 유력. 다음 사람. 그렇지. 이렇게. 그 다음 사람. 자, 그리고 지금까지 3명 중에 2명 뒷땅 쳤는데 너희들의 잘못을 보면 뭐냐면은 그냥 스윙이 너무 우리가 배운 너네 스윙이 나와. 그게 나오면 안 되거나 그게 나오더라도 훨씬 더 짧아야 돼. 내가 얘기했지. 통일돼서 움직여야 된다고. 근데 지금 2명 같은 경우는 그냥 원래대로 갔다가 이렇게 로딩하면서 쳤는데 그게 아니라 넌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더 로봇 같아야 돼. 손이랑 가슴이랑 묶어놓고 여기까지 더 이상 안 넘어가면 안 넘어가고 여기서부터 머리 덤비면서 손에 힘주고. 자, 시작.
그렇지, good. 다음 사람. 따다다닥 치자. 그렇지, good. 다음 사람. Nice. 자, 승윤이. 오케이, 당선. 자, 연서랑 승윤이 나와봐. 자, 이거 되게 좋아. 그 다음에 재원이 쳐볼게. 자, 둘의 특징이, 얘들아 일로 와봐. 이쪽에 와서 서서 보면은, 아, 연서랑 승윤이만 일로 와. <laughs> 미안. 실험하는 거 아니야. 자, 둘의 스윙 특징이 뭐냐면 side bending이 엄청 많아. 이래서 그때 브라이언도 그렇고 뭐 안병훈 선수도 그렇고 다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냥 나의 습관을 알고 있어야 돼. 그럼 너희 둘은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랑 스윙이 특징이 뭐냐면 side bending이 훨씬 많아. 만약에 추가 한 명 하자면 현지까지. 그러면 너희 두 명은 지금 여기에서 남들이 하는 것보다 머리가 훨씬 더 덤벼서 이거를 싸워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연서 나와 볼게. 자, 백스윙 갔다가 너 느낌에는 얼만큼 해야 되냐면 백스윙 가봐봐. 자, 엉덩이 움직이지 말고 머리 나한테 기대봐. 손 내려오면서, 손 내려오면서, 손 내려오면서, 손 내려오면서. 자, 셋업. 그게 느낌이 돼야 돼. 자, 하프 스윙 갔다가 머리 덤벼. 이런 느낌 나게. 자, 다음 사람 머리 덤벼. 자, 셋업. 하프 스윙 따라 나가면서 트랙맨. 그래, 이런 느낌 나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 두 명은 특히 이게 많으니까 이거를 더 기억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너희가 비 오는 날은 이거를 스윙에서 좀 뺄 준비를 해야 돼. 멘탈적으로. 그래서 너희가 세 가지 다시 알려주면, 백스윙 일단은 머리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 옛날에 나는 뭐 그런 조언 들어서 뭐 여기 다리미가 있다 생각해라 뭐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에서 백스윙 갈 때 이거랑 이거랑 이 힘이랑 통일이 돼서 같이 움직일 만큼의 백스윙만 하면 돼. 그럼 세 번째는 뭐냐? 여기에서 이 bending이 아니라 완전히 일자로 해서 저쪽으로 점핑을 해도 좋으니까 저쪽으로 나가는 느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렇지. 이렇게.